창세기 31장은 하란 땅에서 20년 동안 객지 생활했던 야곱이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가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왜 야곱은 먼 하란 땅까지 그 삼촌 라반의 집까지 도망쳐 왔을까요? 바로 어머니 리브가가 형 에서의 복수로부터 동생 야곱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친정집으로 보낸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27장 43절 44절입니다. 시작. 그러니 나의 아들아, 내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이제 곧 하란에 계시는 라반 외삼촌에게로 가거라. 네 형의 분노가 풀릴 때까지 너는 얼마 동안 외삼촌 집에 머물러라. 아멘. 그 엄마 리브가는 이 아들 야곱에게 외삼촌 집에서 얼마 동안만 머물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리브가는요, 야곱이 얼마 동안 삼촌 집에 가 있으면 이 문제 곧 해결될 줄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얼마 동안이 무려 20년이 지난 것입니다. 심지어 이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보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합니다. 당시 리브가는요, 그런 상황을 계획한 적이 없었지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의 실존입니다. 우리는 새해가 되면 열심히 계획하고 미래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열심히 계획을 세웠다고 한들 내가 나의 미래를 모르는데 어떻게 그 계획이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야고보서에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4장 13절입니다. 시작. 오늘이나 내일 어느 도시에 가서 1년 동안 거기에서 지내며 장사하여 돈을 벌겠다 하는 사람들이여 들으십시오. 무슨 말이냐? 어떤 사람이 다른 도시에 가서 1년 동안 열심히 장사해서 많은 돈을 벌겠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여러분, 1년이면 꽤 긴 시간이죠. 어떤 물건을 팔 것인가, 어디에서 팔 것인가, 또 얼마큼 준비할 것인가, 얼마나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을까요? 그런데 우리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아십니까? 그 다음 14절입니다. 시작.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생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져버리는 안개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멘. 이게 우리의 실존이라는 거예요. 너희가 1년 동안 도시에 가서 돈을 많이 벌겠다고 철저하게 준비했는데, 애들아, 너희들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왜? 너희들은 안개와 같기 때문이야. 여러분, 안개는 어떠합니까? 안개는요, 짙게 깔려도 해가 뜨면 금방 사라집니다. 우리 인생이요, 이 안개와 같다는 거예요.
아무리 철저하게 계획을 세워도 우리는 내일을 보장할 수 없는, 미래를 알 수 없는 인생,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도 그런 것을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얼마나 많은 계획들이 무산되었습니까? 얼마나 많은 소망들이 어그러졌습니까? 그게 우리의 실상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 37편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여라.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아멘. 이게 바로 다윗의 인생의 고백입니다. 내 갈 길을 주님께 맡겨라. 여기서 갈 길은 바로 다윗의 인생, 우리의 인생입니다. 왜 이렇게 고백했을까요? 다윗도 자신의 인생을 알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본래 다윗은 그 베들레헴의 양치기로 살았습니다. 아버지 이새의 집에서 주목받지 못했던 이 막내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를 기름 부으셔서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십니다. 여러분, 누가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또 다윗은 골리앗과 전투에서 승리했습니다. 이제 승승장구했을 텐데 사울 왕의 시기로 인하여 이제 광야의 도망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누가 그런 인생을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또 자신 품에서 자라고 키웠던 아들 압살롬이 오히려 자신을 향해서 칼을 겨누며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도망 다녔지요. 여러분, 누가 상상할 수 있었을까요? 이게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자신의 내일도 미래도 알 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결국 이 다윗의 인생을 높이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너희들의 갈 길을, 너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라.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 다음 구절 우리 6절입니다. 시작. 너의 의를 빛과 같이 너의 공의를 한낮의 햇살처럼 빛나게 하실 것이다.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면 때로는 우리가 도망자의 삶을 살 수도 있고요. 친아들에게 반란을 당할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 의해서 모욕을 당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왜요? 우리 인생이 바로 하나님 손 안에 있기 때문이죠. 이것은 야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머니의 요청으로 잠시 집을 떠나 있었지만 무려 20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에 삼촌 라반에게 속고 또 속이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결국 야곱의 인생은 승리하게 되었지요. 왜? 야곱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결단하실 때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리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손에 우리 인생이 붙잡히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의 인생은요, 햇살처럼 빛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창세기 31장 55절입니다. 시작.
라반은 다음날 아침 일찍 일어나 자기 손자 손녀들과 딸들에게 입을 맞추고 그들에게 축복하고 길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갔다. 아멘. 이 장면은 야곱과 삼촌 라반이 작별 인사를 하는 이 장면입니다. 이제 각자 고향 땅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야곱에게 한 가지 숙제가 있지요. 이런 어떤 숙제입니까? 바로 형 에서와의 관계이지요. 하나님 안에서 모든 일들은 해결받았는데 아직 형과 관계는요, 아직 해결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고향 땅으로 가는 그 야곱의 심정은 어땠을까? 우리 1절, 2절입니다. 시작. 야곱이 길을 떠나서 가는데 하나님의 야곱이 그들을 알아보고 이곳은 하나님의 진 군대이구나 하면서 그곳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하였다. 아멘. 여러분, 야곱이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앞에 보니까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천사가 한두 명이 아니라 얼마나 그 수가 많았는지 야곱이 보니까 이곳은 이 진이구나, 하나님의 군대이구나, 많은 숫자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이름을 마하나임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군대라는 뜻이죠. 여러분, 왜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진이 야곱에게 나타났을까요? 지금 야곱은 형 에서 때문에 두려움을 떨면서 고향 땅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 야곱을 향해서 하나님의 군대가 나타나서 우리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이것을 보여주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야곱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이 하나님의 군대가 너의 인생을 지키고 있다. 이것을 보여주셨던 거죠. 우리 3절에서 5절입니다. 시작. 야곱이 에돔벌 세일 땅에 사는 형 에서에게 자기보다 먼저 심부름꾼을 보내면서 지시하였다. 너희는 나의 형님 에서에게 가서 이렇게 전하여라. 주인의 종 야곱이 이렇게 아뢰입니다. 저는 그동안 라반에게 몸부쳐 살며 최근까지도 거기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소와 나귀, 양떼와 염소떼, 남종과 여종이 있습니다. 형님께 이렇게 소식을 전하여 드립니다. 형님께서 저를 너그럽게 보아 주십시오. 아멘. 이 야곱이 형 에서에게 미리 심부름꾼을 보내서 자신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자신에게 어떤 식솔과 가축들이 있는지를 알렸습니다. 왜? 이걸 보고 이걸 듣고 마음을 너그럽게 해달라는 거예요. 즉 마음을 풀라는 것입니다. 자, 에서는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우리 6절입니다. 시작. 심부름꾼들이 에서에게 갔다가 야곱에게 돌아와서 말하였다. 주인 어른의 형님인 에서 어른께 다녀왔습니다. 그분은 지금 부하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 어른을 치려고 이리로 오고 있습니다. 아멘.
이미 에서는요, 동생 야곱이 고향 땅으로 온다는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400명의 부하를 이끌고 야곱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만약에 야곱을 환대하기 위해서 갔다면 아마 몇 사람만 대동해서 갔겠지요. 그런데 400명의 부하를 끌고 간다는 것은 야곱을 반드시 내가 죽이겠다는 거예요. 멸하겠다는 거죠. 자, 이 야곱이 어떻게 반응했을까? 우리 7절에서 8절입니다. 시작. 야곱은 너무나 두렵고 걱정이 되어서 자기 일행과 양떼와 소떼와 낙타떼를 두 패로 나누었다. 에서가 와서 한 패를 치면 나머지 한 패라도 피하게 하겠다는 속셈이었다. 아멘. 7절이 분명히 말합니다. 야곱이 너무나 두렵고 걱정이 되어서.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야곱이 방금 전에 무엇을 보았지요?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진 마하나임을 보았습니다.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가 나와 함께하고 있음을 직접 보았지요. 그래서 담대하게 걸어가고 있는데 형 에서가 400명의 부하를 끌고 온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그 믿음이 순식간에 증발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재산을 두 떼로 나뉘었습니다. 왜? 둘 중 하나는 살리자는 마음이지요. 인간적인 마음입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모습을 보면서 혹시 우리의 모습도 이런 모습은 아닐까요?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면 은혜를 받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지고요. 참 감동을 받습니다. 당장 뭐든지 할 수 있겠다는 그 용기가 생겨요. 그런데 갑자기 현실적인 문제가 내 삶에 찾아오고요. 당장 해결해야 될 문제가 찾아오면 다시 우리는 인간적인 방식으로 계산기를 두드릴 때가 많습니다. 결국 이 두려움과 걱정은 우리를 계산하게 만들고 또한 믿음의 눈을 멀게 만들고 맙니다. 그런데요, 이 야곱이 예전보다는 좀 변했습니다. 형의 갑작스런 소식으로 인해서 잠시 두려움에 빠졌지만, 잠시 인간적인 계산기는 두드렸지만 다시 기도의 자리로 나가는데 이 9절에서 12절까지가 참 중요한 기도입니다. 왜요? 그는 그냥 살려달라고 단순히 떼만 쓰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살아야 될 이유를 하나님께 정확하게 고백한 기도입니다. 이 먼저는 하나님이 자신에게 주신 그 소명을 재확인하는데요. 우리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은 기도를 드렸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삭을 보살펴 주신 하나님, 고향 친족에게로 돌아가면 은혜를 베푸시겠다고 저에게 약속하신 주님.
먼저 하나님께 자신에게 주신 그 소명을 확인했습니다. 내가 이 고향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명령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를 살려주셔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고백인데요. 우리 10절입니다. 시작. 주님께서 주님의 종에게 베푸신 이 모든 은총과 온갖 진실을 이 종은 감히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제가 이 요단강을 건널 때 가진 것이라고는 지팡이 하나뿐이었습니다. 다만 이제 저는 이처럼 두 무리나 이루었습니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자신은 아무것도 없이 떠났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많은 무리와 가축을 얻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명한 이유가 있음을 자신은 안다라는 거죠. 살려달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고백입니다. 우리 12절입니다. 시작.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서 너희 씨가 바다의 모래처럼 셀 수도 없이 많아지게 하겠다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멘. 제가 믿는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저에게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약속 지켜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야곱은 그냥 살려달라고 떼만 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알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도했던 것이죠. 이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왔다면 그 어려움이란 상황에 내 마음과 시선을 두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신 그 약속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시고 나를 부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를 통해서 하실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를 이 라이프처치로 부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결국 기도는요, 내 상황을 아뢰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시간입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 삶에 어려움이 찾아왔고 어떤 고난과 고통이 찾아왔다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소명, 그 부르심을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 자, 야곱이 이렇게 기도했으니까 이제 형 에서에게 담대하게 나갔을까요? 당당하게 나갔을까요? 놀랍게도 아니었습니다. 우리 13, 15절입니다. 시작. 그날 밤에 야곱은 거기에서 묵었다. 야곱은 자기가 가진 것 가운데서 자기의 형 에서에게 줄 선물을 따로 골라냈다. 암염소 200마리와 숫염소 20마리, 암양 200마리와 숫양 20마리, 젖을 빨리는 낙타 30마리와 거기에 딸린 새끼들, 암소 40마리와 황소 10마리, 암나귀 20마리와 새끼 나귀 10마리였다. 아멘.
이상하게도 야곱은 기도가 끝나자마자 형 에서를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이 가축들을 선물로 준비합니다. 아주 많은 물량 공세이죠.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지금 야곱은 하나님의 군대와 군대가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아직은 온전히 100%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닐까요? 머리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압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삶을 책임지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으로 인도하신다는 거 우리는 머리로는 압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내 마음으로 또한 100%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때로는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많다라는 거죠. 이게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우리는 알지만 또 믿음으로 고백했지만 여전히 현실의 어려움과 아픔을 보면 그 믿음이 사라질 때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오늘 열심히 기도할 것입니다. 간절히 고백할 것입니다. 또한 믿음으로 선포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가 끝나고 나면 때로는 우리는 두려움과 걱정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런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다시 어려움과 위기 앞에서는 넘어지는 이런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입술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고 하지만 여전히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는 인간적인 방법을 찾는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고백하지만 여전히 인간을 더 신뢰하는 우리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것이 야곱의 실존이고요, 우리 인생의 실존입니다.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났고 또 오는 길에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눈앞에 있는 어려움으로 인하여 두렵고 떨림 가운데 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길 원하실까요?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야곱은 여전히 무너졌습니다. 여전히 걱정과 근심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기도가 끝나자마자 여전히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위대함이 뭔지 아십니까? 두렵고 떨리지만 여전히 걱정도 되지만 야곱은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가라 하셨기 때문에 그 길을 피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지만 야곱은 그 길을 도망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인간 야곱의 위대함입니다. 이런 우리도 하나님을 믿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에는요, 걱정과 근심 참 많습니다. 어려움 많지요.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기억하시겠습니까? 두려움은요, 자연스러운 인간의 본성이고 반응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전히 두렵고 떨리지만 걱정도 되지만 하나님이 가라 하셨기 때문에 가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셨기 때문에 한번 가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직 마음으로는 100% 확신이 없다고 해도요, 하나님이 가라 하시기 때문에 그 두렵고 불안하고 정말 걱정되는 그 마음을 부여잡고라도 걸어가 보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하나님 당신의 군대의 마하나임으로 우리를 에워싸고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요, 매일매일 기쁨과 행복만 있다는 거 아닙니다. 때로는 두려운 길, 때로는 피하고 싶은 길, 도망가고 싶은 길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만나기 싫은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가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군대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걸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모르겠지만 시간이 지나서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았을 때 그 길은 내 힘으로 걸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걸었음을 우리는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내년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 믿음의 성장의 길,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는 길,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길에 함께 걸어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 라이프처치에게 새로운 예배 처소라는 그 길을 걸라고 하셨습니다. 때론 두렵습니다. 어떤 일이 펼쳐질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할 일은요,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셨기에 가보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가 우리와 함께 하기 때문입니다.